땅땅.
<laughs>
땅.
종소리 들려?
어? 링 the bell.
으흠. 들었어? 여섯 시인가 보다.
어? 안 되겠네.
왜?
이제 집에 가야
이제 집에 가야 돼? 응, 그래, 그럼 자전거 돌려. 성모 마리아님 안 보고 갈 거니?
아니야. 힘든 요즘
헤이든?
야.
어, 헤이든은 집에 있는데 지금 안 타고 싶대. 엄마가 물어보고 왔지? 응, 헤이든은 지금은 안 타고 싶대.
Why?
응?
하고
응?
타.
응. 조은이 타.
그쵸.
조은이 더 탈 거야? 이제 집에 갈 거야?
내 거야.
더 탈 거야? 오케이. 거기 오르막길이라 힘들겠는데?
싫어.
<laughs> 그럼 돌려 그럼.
싫어.
뭐가 싫어?
싫어.
어, 어, 그 콩순이 따라한 거지? 응. 콩순이 따라한 줄 엄마가 아는데 그렇게 말할 때는 예쁘지 않아. 조은이는 그렇게 하지 마. 알았지? 응? 응. 조은아 돌려. 돌려서 이제 돌아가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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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.
어, 더 갈 거야? No thank you 했어? 가 그럼.